안녕하세요. 미국 생활과 취업의 전반적인 소식과 노하우를 전하는 조하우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주에 제가 업로드를 했던 프로페셔널한 마인드셋에 이어서 두 번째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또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은 과연 어느 쪽에 속하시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어, 묵묵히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성실히 일하지만 주어진 일에만 최선을 다하는 스타일. 그리고 주어진 일을 수행을 하면서 본인이 조금 억울한 일이 있거나 본인이 인정을 받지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셨을 때 이것에 있어서 목소리를 내는 스타일인지 어느 쪽에 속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전자에 속하는 스타일이었어요. 주어진 일에 묵묵히 일을 하고 성실히 하고, 그리고 저에게 주어진 일뿐만이 아니라 거기서 조금 더 제가 케어를 하고 더 처리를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그것까지도 자원을 해서 처리를 하고, 이런 식으로 성실하게 일을 하는 스타일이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일을 하면 손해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그렇게 노력을 하고 제 시간을 투자를 하고 그리고 남들보다 더 열심히 그렇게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가끔은 그런 요소들이 제가 기대를 했던 것만큼 윗분들로부터 혹은 회사로부터 그렇게 크게 인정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구나, 이런 걸 좀 느끼게 된 계기들이 있었어요. 물론 저는 지금까지 정말 좋은 상사분들을 많이 만나서 어, 그 안에서 제 커리어적으로 제 스스로 많이 좀 발전을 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많이 얻을 수도 있었었고, 어, 회사에서도 좋은 인정을 받으면서 제 커리어를 성장을 시켜왔지만, 그래도 그 안에서 조금씩 생각을 해보면, 아, 그때 내가 조금 더 용기를 냈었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 당시에 아내와 이 부분을 가지고 굉장히 진지한 이야기를 나눴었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느꼈던 것은 부부 사이에서도 서로의 속마음을 표현하지 않으면 사실 상대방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무엇을 기대를 하는지, 물론 제가 센스 있게 그걸 알아챈다면 좋겠지만 어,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하물며 사실 회사에서 직장 생활하는 상사나 동료 혹은 부하 직원들은 정말 가족이 아니라 남이잖아요. 그래서 더더욱 자신을 명확히 드러내고 표현하고 어필하지 않으면 상대방은 여러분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것을 기대를 하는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제 직장 생활을 하는 마인드를 조금씩 바꾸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 뭐 hold accountable 한다고 하는데, 한국으로 생각을 해보면 약간 정량평가, 어, 수치적으로 평가를 받거나 어떤 수량적으로 평가를 받는 그런 요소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 외에 내가 추가적으로 일을 하거나 혹은 기여를 했던 부분들, 아, 이런 것들을 과연 어떻게 좀 어필을 해야 내가 더욱더 인정을 받고 내가 더 일을 잘하는 사람처럼 보일까, 이런 연구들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지난번 프로페셔널 제가 마인드셋 영상을 올릴 때 참고 사진으로 이렇게 남기기도 했는데, 예를 들면 제가 직원들한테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어서 사실은 회사 돈을 사용을 해서 직원들한테 어떤 특별한 직원 감사의 밤을 행사를 만들고 싶었지만 회사에서는 이제 비용 문제나 이런 것 때문에 허락을 하지 않아서 사비를 동원을 해서 직원들한테 감사함을 표현을 하고 직원들한테 뭐 상장을 만들어 준다거나 이런 것들을 함께 일하는 다른 매니저들과 기획을 해서 진행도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당시 일했던 그 회사에서는 사실 크게 뭐 도움이 안 됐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제가 이직을 할 때 사실 이 사진들을 그동안 일을 했던 어떤 포트폴리오의 하나로 이렇게 보여줬을 때 굉장히 좋은 반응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더더욱 이런 정량적인 평가 외에 제가 부수적으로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라거나 혹은 노력들, 이런 것들을 기록으로 또 자료로 남기려고 많이 노력을 해왔었어요. 그래서 사실 그 결과 여러 가지 뭐 승진이 있었을 때나 이직이 있었을 때 저한테 굉장히 좋은 결과들을 가져다 줬고요. 지금 현재도 저는 정기적으로 제가 데리고 있는 직원들, 제 밑에 바로 매니저급들이 있는데 이 매니저급들을 스킵한 일반 직원들과 적어도 한 달 혹은 두 달에 한 번씩은 일 대일로 면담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 직원들 같은 경우에 처음에는 제가 이제 부서의 장이기 때문에 제 오피스로 이 직원들을 불러들이면 악수를 청해서 악수를 하면 막 손에 땀을 흘릴 정도로 긴장을 하는 경우도 많아요. 어, 내가 무슨 잘못을 했나? 근데 사실 이제 마음을 터놓고 어, 내가 여기 이제 새로운 보스로 오게 됐고 어, 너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고 또 어떤 일을 하고 있고 본인이 또 커리어적으로 어떤 식으로 발전을 하고 싶어 하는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대화를 시작하니까 정말 많은 의견들을 내주기도 하고 또 조직이나 어떤 부서의 발전을 위해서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를 주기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느꼈던 그런 긍정적인 요소들 외에 제가 어떤 리더로서, 저도 아직 공부를 하고 성장을 하는 리더로서 더 배우고 노력을 해야겠다고 느꼈던 계기가 사실 제가 느꼈었던 그 자신을 좀 뽐낼 줄 알아야 된다는 그런 부분과 좀 일치하는 게 있더라고요. 어떤 부분이냐면 저는 사실 제가 좋은 리더가 되고 싶어 되고 싶어 하면서 많은 공부를 했어요. 어떻게 해야 좋은 리더가 될지. 그래서 평상시에 일을 할 때도 직원들 한 명 한 명에게 최대한 관심을 가지려고 하고 어떤 부분을 이 직원들이 노력을 하고 있는지, 또 지금 진행하는 프로젝트에 있어서 어려운 점은 어떤 것들인지 이런 것들을 최대한 많이 파악을 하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회사가 자신의 노력이나 이런 걸 잘 인정을 해주지 않는 것 같다라는 의견이 심지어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느꼈던 게, 아, 내가 직원의 입장으로 있었을 때 그 서운함을 느꼈을 때 나에게 그런 서운함을 줄 수 있는 회사나 어떤 나의 직속 상사는 단 한 명이지만 정작 제가 이렇게 같은 비슷한 직급에 왔었을 때 그 직원들의 이야기를 듣고나 보니까 이 상사로서 챙겨야 될 직원들 숫자가 워낙 많아지고 그 와중에 또 제 역할, 저에게 주어진 업무 자체도 수행을 해야 되다 보니까 사실 그렇게 일일이 세세한 것까지 다 챙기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어렵지만 용기를 내서 여러분이 하고 계신 일이라거나 혹은 진행했던 일인데 어, 충분한 인정을 받지 못했던 것 같은 일들, 그리고 좀 서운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사실 적극적으로 표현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많은 지금 조직을 이끄시는 분들도 그렇지만 회사에서도 그런 리더 포지션의 사람들에게도 좀 더 열린 마인드를 가질 수 있도록 트레이닝도 많이 하고 어쨌든 코칭의 중요성이 점점 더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이 조금 마음 열고 용기를 내서 먼저 대화를 청하시면 그래도 여러분이 속 시원하게 속풀이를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기회의 장은 분명히 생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그런 부분들을 서운한 감정이 있고 좋지 않은 감정이 있고 안타까운 감정이 있다 그래서 그거를 컴플레인을 하듯이 약간 불만을 표출하듯이 그런 어조로 이야기를 한다면 당연히 듣는 사람이 아무리 마음이 열리고 좋은 리더라고 하더라도 그런 부분들을 좋게 듣기는 힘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는 것은 여러분이 하시고자 하는 말씀들을 정확히 잘 정리를 하시고요. 내가 적어도 이렇게 면담에 갔을 때 이러한 정도의 키포인트들은 꼭 이야기를 해야겠다. 이런 정도의 맥락은 분명히 잡아두신 다음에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을 하셨는지 뭐 시각화해서 보여주실 수 있는 자료가 있다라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그렇지 않다면 정확하게 내가 어떤 부분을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사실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인정을 받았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지만 전혀 이런 게 인정을 받지 못한 것 같다. 그래서 사실 아쉬운 부분이 있다. 그런 식으로 좋게 표현을 해보셔야 돼요. 물론 표현을 하지 않으시고 묵묵히 주어진 일에 성실히 최선을 다하고 시간이 지나게 되면 또 그런 감정들도 사그라들게 되지만, 사실 개인적으로 제 커리어에 비춰서 보고 제가 지난 경험에서 기반을 해서 봤었을 때는 여러분이 조금 커리어 성장에 욕심이 있으시거나 나중에 조금 더 많은 도전을 하고자 하는 생각이 있으시다면 저는 사실 용기를 내서 대화를 한번 요청을 해보시는 것도 여러분 커리어 성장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어떤 기반이 될 수 있는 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여러분이 그런 면담의 기회나 어떤 말씀을 하실 수 있는 speak up의 기회가 있었을 때 말씀을 잘못하시게 되거나 혹은 상대방이 곡해를 해서 들을 수 있게끔 잘못 표현을 하게 되면 여러분께 어느 정도의 부작용이 갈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사실 그걸 가지고 차별을 하거나 해고를 하거나 부당한 대우를 하거나 이런 것들은 분명히 나중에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리고 요새는 이제는 사회가 가면 갈수록 그런 것들에 있어서 더욱 부당한 대우가 가게 되면 조치를 취하는 사람들도 사회적으로 많은 어, 지탄을 받게 되고 피해를 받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도 어떤 직원들이 speak up을 하거나 저한테 어떤 얘기를 했을 때 그런 부분들을 그냥 가볍게 간과하고 넘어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조직적으로도 그런 부분들을 막으려고 애를 쓰고 있고, 그래서 아직 사회 경험은 많지 않으시지만 본인의 역량과 업무 그리고 처리를 했던 일들에 대해서 강한 자신감이 있으시고 조금 더 인정을 받아보고 싶다라는 열망이 있으시다면 한 번 정도는 용기를 내서 여러분 상사분과 좀 마음을 드러내놓고 이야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뭐 상사분한테 불평불만을 쏴라, 뭐 막 집어던져라 이런 얘기가 아니잖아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부분들을 이성적으로 잘 정리를 해서 말씀을 하셔야 되고, 또 한 가지 좀 팁을 드리자면 그런 것을 말씀을 하실 때 본인의 이익만 대변을 하실 게 아니라 그 부분에 있어서 말씀을 하시면서 어떤 그 상사분이라거나 혹은 속하신 부서에 이익을 동반해서 가지고 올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면 그 부분도 사실 하이라이트해서 부각을 시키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께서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단순히 그런 개인의 이기심 때문만이 아니라 어떤 조직 전체를 위해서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의 어떤 의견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또한 하나의 노하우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런 컨텐츠를 준비를 하면서 사실 많은 논란이 있을 수도 있고 제가 어떤 분들로 하여금 굉장히 지탄의 대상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어떤 분들께는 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방법이 또 하나의 어, 시도를 해볼 수 있는 다양한 방법 중에 하나의 방법으로 선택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사실 영상을 준비를 하고 정보를 드리고 노하우를 드리는 이유는 그게 소수가 됐든 다수가 됐든 어느 분께는 정말 필요한 정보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이 있고 그런 확신과 희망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힘들지만 영상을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화요일마다 여러 가지 뭐 직장 문화라거나 마음가짐에 대해서 여러분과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해서 이렇게 컨텐츠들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힘이 나고, 구독을 눌러주신다면 저한테 진짜 엄청 큰 동기부여가 되고요. 여기에 댓글을 남겨서 적극적으로 의견을 남겨주신다면 저는 뭐 그게 하다못해 저한테 손가락질을 하시는 거더라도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지적을 받고 개선을 해야 될 부분이 있거나 제 생각에 틀렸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다라면 사실 그런 의견을 참고를 해서 제 커리어적으로도 제가 한 단계 더 성숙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적극적으로 어, 함께 참여를 해주시면 굉장히 감사할 것 같아요. 향후 제 채널 같은 경우에 말씀을 드렸지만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취업이나 직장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실제적인 노하우를 전달을 드리고, 화요일에는 이런 식으로 문화나 어떤 마음가짐에 대한 이야기, 직장 생활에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요. 제가 나머지 같은 경우는 틈이 나는 대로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해서 제가 여러분께 하나라도 더 많은 노하우를 전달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떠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빠염.